네, 안녕하세요. 박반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변신 소개할 장난감은 레트로봇 애니메이션의 또봇이죠. 어, 지금 티비에 방영하는 또봇 V 말고 레트로봇의 또봇, 거기에 출연하는 Y, 에볼루션 Y의 실드온 버전입니다. 이 실드온을 지금 자동차인데 자동차에서 로봇으로 변신하도록 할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실드온 장착된 거는 일단은 떼주시고요. 이렇게 연결이 돼 있었는데 얘는 나중에 로봇 버전일 때도 장착을 할 거고, 일단 또키를, 또봇 Y의 또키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이음새 부분이 약간 헐거워질 수 있게 로봇으로 변신하기 용이하게 만들어 주고요. 자, 일단 Y의 앞에 그 범퍼를 제외한 보닛 부분을 이렇게 열어서 약간 위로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트렁크 부분도 이렇게 열어서 뒤에 아까 열쇠 구멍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옆모습을 봤을 때 여기 이게 검정색 이음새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이렇게 위로 해주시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흰색과 여기 검정색 조인트 결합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이렇게 맞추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을 안쪽으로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 이렇게 자동차를 뒤집어서 다리를 이렇게 끝까지 쭉쭉쭉 내려주세요. 그 다음 이제 무릎에 있는 여기 부분을 뒤로 이렇게 보내주시고요. 다리는 이렇게 접어서 구십 도로 접어 내려서 발바닥이 보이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허벅지 부분을 보시면 여기에 빨간색과 검정색 부분을, 어, 서로 딸깍 끼워줄 거예요. 이렇게 소리가 나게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허리 부분이 돌아가기 때문에 다리 전체를 백팔십 도로 돌려줄게요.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그 다음 팔을 전체적으로 잡고 이렇게 밖으로 꺼내어 주신 다음에 여기 빨간색을 어깨랑 나란히 할 수 있게 해서 팔만, 빨간색 부분을 제외한 팔만 이렇게 내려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꺼낼 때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꺼내어서 빨간색을 어깨랑 나란히 한 다음에 여기에 빨간색을 제외한 팔 부분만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팔에 붙은 자동차의, 어, 앞문 부분을 이렇게 위로 당겨서 분리를 해주고요.
여기 범퍼 부분을 여기 빨간색 부분에 이렇게 딸깍딸깍 끼워질 수 있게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 검정색 부분을 올려서 이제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내려서 여기에 이제 가슴에 있는 조인트와 결합을 해서 로봇의 배, 가슴을 완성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Y를 뒤로 돌려보시면 여기에 이제 쉴드온을 부착하는 장소가 있어요. 여기에 이제 튀어나온 부분과 이 부분이 결합될 수 있게 끼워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또봇 에볼루션 Y 쉴드온 버전이 자동차에서 로봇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쉴드온에 아주 신기하고 재밌는 기능이 많은데요. 설명서를 보시면 버튼을 누르면 쉴드온이 말을 하면서 불빛이 나오는데 총 스물일곱 가지 버전으로 있다고 해요. 버튼을 한번 눌러볼까요? 어, 뭐라고 얘기하죠?
우리는 또봇 천하무적이라고.
우리는 또봇 천하무적이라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스물일곱 가지 버전으로 얘기가, 목소리가 나오는 것 같고, 더블 클릭하면 다른 쉴드온과 교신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다른 쉴드온을 가지고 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일단 또봇 X 쉴드온을 가지고 왔고요. 이 친구도 건전지가 있어요.
이대로 두면 대도시가 위험해지겠어.
이렇게 작동을 하는 상태인데 여기서, 어, 또봇 에볼루션 Y 쉴드온의, 어, 뒤에 있는 버튼을 더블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호! 신난다! 기분 짱이야! 하하하! 기분이 좋다.
<laughs> 서로 대화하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이번엔 X의 쉴드온 버튼을 더블 클릭해 볼게요.
또봇 X, 명령을 기다린다. 또봇 Y, 명령을 기다릴게!
우와, 서로 이렇게 알맞는 대화를 주고받는다는 게 너무 신기한데요. 제가 그 다음에 이제 또봇 W도 쉴드온을 가지고 와봤어요. 얘는 이제 자동차로 변신한 상태고 건전지는 있습니다.
나는 또봇 W라고 한다, 한다, 한다.
여기서 W의 쉴드온 버튼을 더블 클릭해 볼까요?
대도시는 너와 내가 지킬 것이다, 것이다, 것이다. 우리가 가서 막아야 해! 출동하자!
자, 이 상태에서도 충분히 이제 서로 대화가 가능한데 여기에다가 이제 또봇 X를 또 투입해 볼게요. 여기서도 또봇, 어, W가 말을 해보는 게 좋겠죠. 더블 클릭.
합체를 시작한다, 한다, 한다. 타이탄으로 Integration!
<gasps> 소름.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자, 신기한 건 한 번 더.
너의 마음을 알겠다, 알겠다. 알았다, 알았다.
<laughs> 알겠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튼을 누른 후 애니메이션을 시청하면 말을 합니다. 시즌 오 기 이후부터. 이 기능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에볼루션 X를 리뷰하면서 찍은 적이 있기 때문에 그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레트로봇에서 제작한 애니메이션 변신 자동차 또봇의 Y를 자동차에서 로봇으로 변신했습니다. 제가 이 친구를 중고로 구하다 보니까 이 부분 부품이 없어요. 그 점 감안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다음에는 또 로봇에서 자동차로 변신한 영상 가지고 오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